누가 먼저 두창이를 빵에 넣을 것인지 경쟁하고 있는 삼 특검 중에서 처음으로 두창이 체포를 선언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명현 특검은 와이티엔과의 통화에서 이른바 브이아이피 격노설 당사자인 윤석열의 대면 조사는 당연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서면 조사나 방문 조사 등 편법은 없고 소환에 불응하면 당연히 체포영장도 청구해 원칙대로 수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은폐 의혹이 특검법에 명시돼 있다며 은폐를 지시한 사람을 조사할 의무가 있고 지금까지 원칙대로 안 해서 문제가 되는 것 아니냐고 되물었습니다. 이 특검은 군 검찰의 항소로 이심 재판을 받고 있는 박정훈 대령의 항명 혐의 항소 취소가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단독으로 결정할 일이 아니라 특검보들과 상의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아직 새 사무실에 입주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인선 윤곽은 갖췄지만 검사 등 수사인력 파견 요청은 차차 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밤사이 대통령실로부터 특검보 네 명 임명을 통보받은 이 특검은 조금 전부터 서울 서초구 소재 개인 사무실에서 상견례를 겸해 특검보들과 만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두창이는 안 나올 겁니다. 여론전을 하고 싶을 텐데 국힘까지 전화를 피하는 상황에서 과연 그게 쉬울까? 저는 이 주 안으로 구치소에 간다고 생각합니다. 관련해 가장 주목받는 것은 역시 내란 특검인데 김용현을 첫 타깃으로 삼았죠. 이에 대해서 가장 정확한 내부 정보를 입수한 분석 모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조은석 특검 같은 경우에는 경, 어, 검찰 이제 특수 출신이고 친윤 검찰과 좀 친하지 않나 이런 우려들이 있었고 또 서울고검의 사무실을 또 그 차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려의 시선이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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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재빨리 윤석열에 대한 그 윤석열 수사에 대해서 신속하게 진행하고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생각을 하고 좀 아쉬운 점은 조은석 특검은 특검 자체는 이제 검찰 출신이고 수사 능력은 또 탁월하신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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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특검보를 좀 뽑을 때 아, 이게 검찰을 향한 수사가 필요하거든요.
예.
내란에 있어서 검찰의 역할, 공모 부분에 있어서 어, 그 수사를 해야 되는데 너무 특검보를 검찰 위주로 검찰 출신들로 뽑았다.
예. 예. 음.
그리고 어, 그 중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 대검의 참모 도 있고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민정에 파견되었던 검사 출신도 있고 이런 부분들은 친윤 검찰과 좀 가까워서 검찰에 대한 수사 진행하는데 좀 우려가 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런 생각은 들지만 뭐 조은석 특검께서 잘 아, 또 그 아울러 가지고 검찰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진행을 해달라는 좀 요청을 좀 드리겠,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에는 또 그 민중기 특검이 또 판사 출신이시기도 하지만 특검보가 또 검찰 출신으로 또 잘, 아, 그 인선이 웬만큼 돼서 김건희 특검은 속도를 좀 내지 않을까 싶고요.
예. 음. 예.
채해병 특검 같은 경우에도 군사, 그 군대와 관련한 이런 그 수사 능력이 있는 분들, 특별한 특수성을 어, 가지고 있는 분들이 뽑힌 걸로 봐서는 좀 잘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아마 조은석 특검 입장에서는 이게 군사 안보와 관련한 거기 때문에 보안 문제 때문에 고검의 그 사무실을 어, 선택했다라고 어, 보여지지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찰을 향한 수사가 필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도 또 검찰 출신이고 그래서 검찰의 이제 보안 음, 음, 이 좀 우려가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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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누구를 수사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음. 예. 네요.
내란 특검에서 지금 그 외환 부분이 거기에 들어가 있고요.
예.
윤석열 내란과 관련해서 내란을 누가 기획했는가, 노상원 수첩과 관련한 수사, 그 다음에 그 노상원 수, 나아가서 이제 김건희 와 관련된 관련성은 없는지 하는 부분들, 그리고 그 내란 직후에 안가해동에서 그 박성재, 이상민 뭐 등등에 있어서 그 내란을 무마하려고 했던 제이 차 계엄을 하려고 한 것은 아닌지, 또 국무위원들이 내란의 어떤 그 한덕수부터 시작해서 그 내란 공범의 역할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이 좀 남아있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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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조은석 특검이 그런 수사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그 중에서 검찰이 그 내란에 있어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중요한 부분이다.
예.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김주현, 어, 그 심우정 그 간의 비화폰 통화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면 내란에 있어서는 그 비화폰으로 어, 그런 부분을 뭐 검찰에서 그 뭐 지시를 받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었는지 그런 점이 규명돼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마 지금 아직도 이제 윤석열 정부의 법무부, 그 다음에 검찰이고 그 친윤 검찰들이 주요 보직을 맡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법무부에서 아마 파견 검사들을 인선을 했을 거고요.
음.
그러면은 거기에 그 검사들 중에 수사 의지가 없는 검사가 일부 포함이 됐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그 이 수사와 관련해서 또 보안이 좀 유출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만일에 그런 일이 발견이 되면은 어, 파견은 어, 취소시키는 것이 마땅하다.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 제대로 수사할 검사들이 거기에 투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몇몇 이제 검사들에 대해서는 또 이 정치권에서 우려의 목소리를 좀 내기도 하고 있거든요.
박 의원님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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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러 그리고 특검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뭐 수사 의지라든가 수사 관련해서 좀 문제가 발생이 되면 그 즉시 뭐 파견을 취소하고 복귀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최강욱 의원 그 말씀하실 때 제가 깜짝 놀랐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나 보는, 보던데 그 위험스러운 파견이 적절치 않은 그거 동의하십니까? 그 비율 정도는?
이게 파견 검사 전체가 이제 얼, 어, 백이십 명이 그 다 명단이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그, 그 삼십 퍼센트라고 이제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상당히 지금 법무부, 법무부 이제 차관이 이 인선을 하고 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백이십 명. 예. 예. 아, 바, 받아 보면 그때는 좀 아시겠네요. 예. 예. 음. 예.
물론 이제 특검 측에서도 요청하는 검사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그것과 이렇게 좀 나눠서 보면은 법무부에서 보내는 검사들은 아무래도 친윤 검사, 검찰들이 좀 가서 그 수사를 좀 흐려놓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예. 예.
그거는 어, 특검이 판단해서 결정을 하면 되는 문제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검찰에 또 특검에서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드디어 특검 수사가 본격 개시됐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이 가장 먼저 정광석화로 칼을 뽑았습니다. 조특검은 십구일 김용현을 추가 혐의로 기소하고 구속영장도 추가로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임명 엿새 만입니다. 이를 법원이 받아들이면 김용현은 오는 이십육일 구속기간이 만료된 뒤에도 풀려나지 못하고 계속 구속 상태로 있게 됩니다. 윤석열에 이어 김용현까지 풀려나 거리를 활보할까 걱정과 답답함이 크셨을 텐데요. 이번에는 법원이 국민 뜻을 배신하지 않는 적절한 판단을 내려서 그런 황당한 상황만은 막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이의 지귀연은 결코 다시 보고 쉽지 않습니다. 이 대목에서 먼저 특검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검찰의 무능과 무신경에 대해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별건의 별건으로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하던 검찰이 이번에는 그런 노력을 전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민석 총리 후보까지 공격하고 있습니다. 해당 건은 어제 국정위 보고도 그렇지만 이재명 정부에 대한 도전이자 항명입니다. 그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조국 사태 당시 수박들이 즐비하던 민주당이 아니고 당시 민주당은 과반 의석수도 아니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힘이 있고 선거를 이긴 직후입니다. 반드시 검찰을 완벽하게 해체시켜 대한민국을 부정부패로 물들게 한 책임을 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